나타나라. 칭령.
손에 손잡고 이곳이 바로 지혜의 전.
하늘은 만물을 움직인다. 병립천인
눈속임! 핫! 일망타진!
형상을 남기리. 나타나라.
난공불락.
고요한 뇌정. 율령. 칭령.
차!
지식을 너와 공유할게. 기억했어.
이게 하늘의 이치다. 차.
형상을 남기리. 율령.
소리라면 다 들었다고! 일엽 장목! 하! 흑! 헤! 잘 따라와!
진실의 눈동자. 칭령. 율령.
헤이.
안녕. 안성.
흑! 하! 뿌리까지 뽑아주지!
이곳이 바로 지혜의 전.
칭령. 율령. 주술.
손에 손잡고.
하늘은 만물을 움직인다.
핫!